왜 그러고 생각이 없냐? 아니 요러고 돌려놓고 오면은 아 요러고 직비도 좋고 얼마나 좋냐?
생각을 못했어요, 어머니. 다음부터 그렇게 하겠습니다.
머리가 그러고 안 돌아가니.
아버님 오셨어요?
오냐? 아나.
아, 그것이 무엇이다요?
임산부들 보는 책인데 임자하고는 상관없는 것이요.
아이고 남사시러워라. 임산부들이 보는 책이라고라. 시아베가 며느리한테 어쩌 이런 책을 다 선물한다요.
아, 태교를 잘해야 될 것 아니여.
감사합니다, 아버님.
별난 시아베는 별난 시아베요. 오늘은 홍어 잡는 것을 배워야겠다. 아줌마, 홍어 씻는 것부터 개쳐.
네.
이걸 어떻게 씻어요?
가르쳐 줄게요.
아유, 뭔 홍어요?
여수서 올려보냈습니다.
색이 홍어 좋아하냐?
아니요.
고기도 묵어본 놈이 맛을 아는 법이다.
지금부터 묵어봐.
씻을 때 너무 힘들어서 먹고 싶지가 않아요.
아니 며느리가 시부모 앞에서 헛소리요? 무엇이 그러고 힘들어?
아니, 처음 해보니까 죄송해요, 어머니.
아, 요새 아그들이 철 있는 아그들이 어디 있어?
걱정 마세요, 어머니. 시키면 잘할 겁니다.
음.